모든 심령들 한 심령도 예수님 만나지 못하는 심령이 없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 만나 삭개오 같은 기쁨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찬송가 구십육 장 부릅시다. 구십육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에, 생각하면서 찬송가 구십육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갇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그랬어요. 부르면서 아, 예수님은 이런 분이신가 하고 여러분들 아셨죠. 자, 주님 가르친 기도 거기 나와 있죠. 프린트 해준 거 그거 보고, 이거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예요. 짧은 말로 주기도문 그러는데 정확한 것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 그걸 보고 모르신 분은 보고 하셔도 돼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립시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 뜻이에요. 오늘 세 분
하영영, 요코코, 이정수님.
누구누구? 어, 나오세요. 세 분.
하영영, 요코코, 이정수님.
어.
你一直在啊？
머리 빠져 그러지 마.
我写的阴历。
머리 빠져 그러지 마.
그거밖에 없어요.
자, 생일 축하 케이크가 들어오겠습니다. 네.
왜? 왜 불렀어?
어이구, 다 꺼졌네.
这个钱给那些拉泡了。
자, 우리 축하하는 마음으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형제들 생일 축하합니다. 주세요. 셋이서 같이, 셋이서 같이. 예. 저거 생일, 예. 이거 미역 맛있어요. 이거 미역 한번 잡숴봐요.
왜 그래 쓰레기를.
어, 잡숴봐요.
给他拉上，
예.
왜 이거 집에서 어 집에서
이거 씻을 것도 없어. 깨끗한 거야.
我 还给那些 拉 泡拉上啊。
그냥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 라면에 넣어서 먹으면 좋아.
다 먹었어요.
라면 끓일 때 미역라면 나오잖아 요즘. 어, 이거 넣으면 미역라면 되는 거야. <laughs> 자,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또 안중교회 가시겠네.
시아버지, 시아버지.
고맙습니다.